这里是莎拉老师的汉语教室。今天莎拉老师给大家分享的主题是“原来是在去见你的路上呀”。 어, 오늘 샤라쌤이 여러분께 공유하고자 하는 내용은 어, 당신을 만나러 가는 길이니깐요 라는 주제입니다. 자, 바로 어떤 문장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문장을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在寒冷的夜晚空气中，手都冻僵，心却为什么还如此温暖的跳动呢？啊，原来是在去见你的路上呀。 자, 다시 한번. 在寒冷的夜晚空气中，手都冻僵，心却为什么还如此温暖的跳动呢？啊，原来是在去见你的路上呀。 자, 이렇게 읽어보았습니다. 자, 한글로 알아본다면 추운 밤 공기 속에서 손이 얼어붙었는데 심장은 왜 이렇게 따뜻하게 뛰고 있는 걸까요? 아, 그건 바로 당신을 만나러 가는 길이니깐요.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 문장 한 문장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첫 번째 문장. 자, 읽어볼게요. 在寒冷的夜晚空气中，手都冻僵。 자, 이렇게 첫 문장이 구성이 되었는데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在中 자, 이 부분이 전치사구 세트입니다. 그러면 在 땡땡땡 중 하면은 뭐뭐 하는 중에 라고 해서 과정을 나타내는 겁니다. 과정. 자, 그러면 寒冷 하면은 춥다. 근데 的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寒冷的 추운 夜晚空气 밤 공기 중에서 속에서 手 손은 모두 冻僵 얼어붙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수업을 하다 보면은 夜晚과 晚上을 어, 어떻게 구분하면 좋은가요? 라고 하는데요. 어, 晚上은 우리가 음, 한 여섯 시부터 늦은 저녁까지를 얘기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녁 한 열 시, 열 시 반 이렇게. 근데 夜晚이라고 하는 거는 자, 夜晚包括的时间更长. 어, 一般从晚上六点到凌晨六点，天还没亮都属于夜晚. 그러면 夜晚은 이제 그 표기하는 시간이 좀 더 길다고 이해를 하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저녁 여섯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어, 날이 밝기 전의 부분을 다 夜晚이라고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冻僵,冻僵 하면은 얼어붙다, 손발이 얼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真的太冷了，我还以为会冻僵呢. 자, 이렇게 중작 부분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문장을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在寒冷的夜晚空气中，手都冻僵。冻僵，真的太冷了，我还以为会冻僵呢。好，再来一遍。在寒冷的夜晚空气中，手都冻僵。冻僵，真的太冷了，我还以为会冻僵呢。 자, 이렇게 첫 번째 문장을 읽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문장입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은 心却为什么还如此温暖的跳动呢? 자, 여기에서 심은 마음은, 심장은 却 오히려 为什么 왜 还如此 어, 아직도 이렇게 如此는요. 여기에서 这样이랑 같은 단어로 바꿔줘도 상관없습니다. 温暖的 그러면 따뜻하게 해서 요 따뜻하다가 跳动을 꾸며줄 때 구조조사 当지에 的가 들어가서 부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跳动呢 이렇게 되었고요. 자, 여기에서 却 이 부분은 오히려 어, 날씨는 추운데 그러면 첫 문장과 비교를 해봤을 때 첫 번째 문장에서는 어, 冻僵呢 이렇게 나왔고요. 두 번째 문장은 그러나 마음은 오히려 따뜻하게 뛰고 있다라고 해서 여기서 却는 오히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原来如此 우리 이 말도 음, 평소에 많이 쓰죠. 그래서 原来如此 하면은 原来这样 그래서 그랬구나, 그랬구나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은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천천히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心却为什么还如此温暖的跳动呢？原来如此，原来这样。 자, 이렇게 한번 읽어봤고요. 다시 한번. 心却为什么还如此温暖的跳动呢？原来如此，原来这样。却 자, 이렇게 두 번째 문장까지 두 번 읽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문장입니다. 자, 세 번째 문장은 어렵지는 않아요. 아, 原来是在去见你的路上呀. 그러면 원래는 그런 거였구나. 무엇이다? 이다. 어, 在去见你的路上呀. 그러면 길이다. 무슨 길일까요? 무슨 길이 있을까요? 그러면 너를 너를 만나러 가는 가고 있는 길에 있다 라고 해석을 하니까 어, 당신을 만나러 가는 길에 있어요. 길이니까요. 그래서 마음이 따뜻합니다. 라는 어, 전체 문장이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장을 두 번 읽어보고요. 이제 천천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아, 原来是在去见你的路上呀. 아, 原来是在去见你的路上呀. 자, 이렇게 읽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체적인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마무리 부분을 어, 우리가 빈칸을 마무, 어, 마무리를 하면서 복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在寒冷的夜晚空气中，手都冻僵，心却为什么还如此呃温暖的跳动呢？啊，原来是在去见你的路上呀。 자, 이렇게 해봤고요. 다시 한번. 在寒冷的夜晚空气中，手都冻僵，心却为什么还如此温暖的跳动呢？
아, 原来是在去见你的路上呀. 자, 이렇게 전체 문장을 어, 또 빈칸을 마무리하면서 복습까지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도 샤라쌤 중국어 교실에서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